할렐루야. 3월 셋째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승리하는 한 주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14장 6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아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내 나이 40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85세로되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여분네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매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라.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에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을 유업으로 주었습니다. 그런데 르우벤, 갓, 므낫세 반 지파는 요단 동편 땅이 목축하기에 적당하여 그 땅을 요구하고 그 땅이 하나님의 언약의 땅이 되게 합니다. 그 이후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을 점령하고 그 땅을 9지파 반에게 나누어집니다. 어떤 의미에서 보면 언약 전쟁이 끝나고 하나님의 언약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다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언약 외에 갈렙의 특별 기업 청원 사건에 대해 길게 기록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한 개인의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고 순종함이 공동체 안에서 특별한 기업을 얻는 일이 됨을 알게 하기 위함입니다.
공동체의 유업을 위한 한 개인의 믿음의 행동이 공동체에만 유익이 되는 것이 아니라 개인에 대한 하나님의 특별한 유업과 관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9절의 말씀입니다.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여기에 보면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말은 모세가 갈렙에게 약속한 말씀으로 이 약속을 기반으로 갈렙이 가나안 땅 중에 헤브론을 요구하고 있고 그 땅이 그의 기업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갈렙처럼 공평하게 공동체에 주신 유업 중에서도 개인이 누릴 수 있는 특별한 기업을 얻을 수 있었냐는 것입니다. 그 모범을 갈렙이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고 있는데, 첫 번째는 갈렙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자신의 자리를 지키며 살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8절의 말씀입니다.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여기에 보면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라는 말이 나오는데, 여기서 충성하였으므로 라는 말의 원문의 의미는 가득 채우다로, 이 말을 직역하면 나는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뒤를 가득 채웠다입니다. 사람들은 충성했다는 말의 의미를 자신의 역량을 다해 주인의 뜻을 이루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충성에 대해 어떻게 말씀하고 계시냐고 하면, 하나님께서 가시는 길을 앞서지 않고 묵묵히 하나님 말씀으로 가득 채우고 그 뒤를 쫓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갈렙은 여호수아와 더불어 출애굽 1세대 중에 유일하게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인물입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와 다르게 갈렙은 그 출신이 하나님의 선민 출신이 아니라 이방인 출신이었다는 사실입니다. 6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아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여기에 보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나오는데, 이 말은 갈렙의 출신을 말하는 것으로, 그니스는 창세기 36장 11절에 보면 에서의 후손으로 나옵니다. 야곱의 후손이 이스라엘의 정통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입니다. 반면에 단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명분을 팔아먹은 에서는 에돔 족속이 되었고 하나님을 반역하는 무리가 되었습니다. 이런 출신 성분을 가지고 있었던 갈렙이 팔레스타인 땅에 살다가 하나님을 믿는 유다 지파에 편입되어 살게 되었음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을 다르게 보면 갈렙은 여호수아와 함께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가 이방 출신이었기 때문에 지도자의 반열에서 탈락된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나는 여호수아와 똑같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믿음의 고백을 하였는데 왜 나를 여호수아와 다르게 소외시켰냐고 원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 어디에도 자신이 여호수아보다 낫다거나 여호수아와 불화하며 갈등하고 있는 장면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이 말은 그가 여호수아 다음으로 제2인자로 살아가는 일에 대해 불만이 없었고 그 자리를 감사하며 자신의 자리를 지켰던 것입니다. 만약 갈렙이 여호수아를 시샘했다거나 여호수아를 질투했다거나 경쟁 속에서 살았다면 아마 그의 운명은 지금과 달랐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자리를 지켰습니다. 2인자로 만족하며 살았습니다. 왜냐하면 갈렙은 하나님 앞에도 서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세우신 지도자 앞에서도 일하지 않고 그 뒤를 하나님 말씀으로 무장하고 묵묵히 따라가는 성경에서 말하는 충성된 하나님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충성된 사람은 절대로 다른 사람과 경쟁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위치에서 하나님을 앞서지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를 앞서지도 않고 그 뒤를 묵묵히 하나님의 약속을 마음에 새기고 삶을 통해 증명하며 뒤따라가는 것입니다. 이처럼 갈렙의 충성이, 즉 하나님 앞서 행하지 않는 그의 믿음의 모범이 결국은 공동체가 누리는 유업 중에서도 자신이 얻을 특별한 기업을 얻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갈렙이 자신만의 특별한 기업을 얻을 수 있었던 것은 마지막까지 그의 믿음이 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실 갈렙이 모세를 통해 가나안 땅 정탐 후 하나님의 언약을 받아 가슴에 새겼던 나이가 40세였습니다. 그런데 이 약속을 45년간 마음에 새겨두었다가 그 약속에 대해 여호수아에게 요구할 때 그의 나이가 85세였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40세에 하나님 앞에 충성된 모습이 45년이 지난 지금도 변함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11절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여기에 보면 모세가 나를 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게 여전히 강건하니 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 갈렙의 나이는 40세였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라고 말할 때에 갈렙의 나이는 85세였습니다. 이 말을 어떤 분들은 오해하여 갈렙이 85세가 되어서도 여전히 건강하였다는 것을 자랑하고 있다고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은 갈렙이 자신의 건강을 자랑하고 있는 말이 아니라 45년 전 자신이 40세 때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네 발로 밟는 땅을 기업으로 주겠다고 약속한 후 45년이 지난 후에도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이룰 수 있도록 자신의 건강을 유지하여 주셨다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갈렙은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유지하게 한 건강으로 얼마든지 자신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일을 할 수 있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갈렙이 85세의 나이에 특별히 자신의 기업으로 요구한 땅이 어떤 땅이냐고 하면 12절의 말씀처럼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라고 요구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 산지는 일반적인 평지, 평야, 그리고 평지를 포함하는 산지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산악 지역을 말합니다. 그 중에서도 장대한 아낙 자손들과 그들이 만들어 견고한 성읍이 있는 헤브론 산지를 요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가나안 땅에 가면 비옥한 땅이 많습니다. 넓은 평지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넓고 좋은 땅은 다른 사람들에게 주고 자기에게는 산지를 달라고 요청하고 있냐는 것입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힘세고 박력 있는 젊은이들에게 이 산지를 전투에서 차지하게 하고 나는 나이가 들었으니 평탄한 땅을 차지하게 하소서라고 여호수아에게 말할 수 있는데, 갈렙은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하시면 자신이 산악지역, 그것도 강한 아낙 자손이 있는 곳을 점령할 수 있다고 생각하여 그 땅을 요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왜 갈렙은 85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은 요구를 하고 있냐는 것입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자신이 차지하고자 하는 땅이 높은 산이건 강한 백성이 살고 있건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그곳이 다 하나님의 기업이요 하나님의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서 40년 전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모세에게 보고할 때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45년이 지나 85세의 노인이 된 지금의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변함없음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유업은 자신의 힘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으로 얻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모습을 갈렙이 이스라엘 백성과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유업은 공평하신 하나님 뜻대로 공동체적으로 우리에게 주실 때 그 유업을 공동체적으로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 특별히 개인의 기업을 얻는 일은 한결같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으로 되는 것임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적용입니다. 하나님께서 갈렙에게 공동체에 주신 유업 중 개인이 누릴 특별한 기업을 얻게 하심을 통해 무엇을 느낍니까? 갈렙이 공동체 유업 중 개인의 특별한 기업을 얻게 한 행동은 무엇이고 그 사실을 통해 무엇을 느낍니까? 하나님의 유업은 공동체이건 개인적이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약속에서 시작됩니다. 그 약속을 믿고 갈렙처럼 충성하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에 대한 변함이 없다면 그 일이 우리 가운데서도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이번 한 주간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고 뒤에서 할 수 있는 충성을 다하고 하나님에 대한 변함없는 믿음으로 한 주간을 시작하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누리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갈렙이 개인의 유업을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받았던 것처럼 저희들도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 말씀에 충성하고 변함없는 믿음을 통해 이룰 수 있게 하셔서 우리도 갈렙처럼 공동체 안에서 개인의 유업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